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는 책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특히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임마누엘이심을 강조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시작인 마태복음 1장 23절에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마태복음 끝인 28장 20절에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이라는 말입니다. 성경 자체가 임마누엘을 가르치는 책이지만 특히 마태복음은 시작과 끝에서 임마누엘을 말씀하는 책이므로 특별히 임마누엘을 강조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 책입니다. 임마누엘. 성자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이루기 위함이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이해될 수 있습니다. 성자가 오셨으니까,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아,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구나. 임마누엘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데 문제는 마태복음 28장 마지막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떠나가시면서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시면서 함께 하시겠다. 곧 임마누엘을 약속하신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오실 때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 말은 이해가 되는데 가시면서, 떠나가시면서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겠다라고 하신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하는 겁니다. 영혼은 이 땅에 계시고 육신만 올라가신 것도 아닌데 예수님의 전체가 하늘로 승천하신 것인데 어떻게 그 예수님이 우리와 그것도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신다는 말일까? 이에 대한 답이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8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마태복음 28장에 승천하시면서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약속 그 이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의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4장의 말씀, 내가 너희를 버려주지 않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하신 이 말씀은 죽으시기도 전의 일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 내가 잠시 갈 텐데, 잠시 너희를 떠날 텐데 다시 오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신 이것은 예수님 자신의 오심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그 18절 바로 앞에는 16절에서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 다시 오시는 분은 승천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또 다른 보혜사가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셨다가 금방 다시 오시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보혜사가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 즉 임마누엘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의미하는데 성령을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십니다. 또 다른 보혜사. 보혜사라는 말은 중재자 또는 변호자, 위로자라는 여러 가지 뜻이 포함된 단어입니다. 중재, 변호, 위로. 한 단어로 번역할 수 없는 단어인데 한문으로 번역을 하면서 보혜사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지키시고 돌보시고 은혜 주시는 분이라는 의미로 간단하게 보혜사라고 한문 성경을 번역하면서 이 단어를 쓴 것입니다. 그런데 한글 성경도 이 한문 성경 단어 보혜사를 그대로 가져와서 이 보혜사라는 단어, 파라클레토스라는 이 단어를 보혜사라는 한문 어투로 번역을 하게 되었는데 이것은 이 원문의 단어에 충분하지 않은 번역입니다. 파라클레토스라는 이 단어는 한마디로 그렇게 번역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이 세 가지 의미, 중재자, 변호자, 위로자라는 이 모든 단어의 의미가 포함된 것이 바로 이 변호사, 이 보혜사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보혜사를 또 다른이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또 다른은 나와 또 다른 그런 뜻입니다. 나와 또 다른이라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 자신도 보혜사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겠다. 즉 자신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보혜사인데 나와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낸다. 즉 예수님도 보혜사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역할이 보혜사였습니다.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로 하나님과 중재해 주셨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변호하신다라고 로마서 8장 34절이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셨습니다. 이 보혜사, 예수님이 하신 보혜사의 역할을 성자 예수님의 또 다른 나라고 할 수 있는 보혜사 성령께서 하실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요한복음 14장 18절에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다시 오겠다라고 말씀하신 참 의미입니다. 내가 금방 오겠다. 떠나가시면서 내가 금방 오겠다, 다시 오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다시 이 땅으로 내려오시겠다, 그 자신이 아니라 바로 보혜사 성령이 오신다는 의미였습니다. 성령의 오심은 성자의 오심과 다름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18절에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분명히 예수님이 내가 다시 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9절에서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다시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예수님이 다시 오기는 오는데 다른 사람들은, 즉 세상 불신자들은 나를 볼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볼 수 있을 것이다. 즉 다시 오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했는데 다시 오신 그분은 가셨던 그분과는 조금 다른 것입니다. 가시기 전에 예수님은 모든 사람, 믿든지 안 믿든지 모든 사람들이, 심지어 짐승들도 개들도 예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늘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겠다고 했을 때 그 다시 오신 예수님은 신자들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0절에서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신자들만 볼 수 있고 신자들만 예수님이 나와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신 그 예수님과 조금 있다가 다시 오겠다고 하신 그분은 다른 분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인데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시 오겠다라고 하셔서 오신 그분이 바로 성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 근데 성령은 바로 예수님의 오심과 같은 것이다. 그래서 성령을 모르는 불신자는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성령으로 오셨는데 불신자들은 성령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모르겠지만 성령을 알고 믿는 신자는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 수 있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성령이 곧 성자이고 성자가 곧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제자 중에 한 사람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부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시고 그때 그 당시 사람들의 곁에 있는 것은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눈에 성부가 보이지 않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본 자는 성부를 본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부와 성자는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오심이 성자 예수님의 오심과 같은 것이라면 성령의 사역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어떤 특별한 일을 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보혜사의 역할을 동일하게 하시면서 우리에게 또 다른 예수님으로서의 역할을 하시는 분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행하시는 사역은 본질적으로 성자께서 하셨던 사역과 같은 것입니다.
다만 성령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성자께서 하신 일을 신자들에게 적용하시는 특별한 사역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성령의 사역인지 사탄의 술수인지 반드시 검증을 해야 되고, 이를 위해서는 나타난 그 현상만 볼 것이 아니라 성자의 말씀, 곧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사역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사역을 하시기 때문에 이것이 성령의 사역인지 아닌지는 나타난 그 현상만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과 부합하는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성경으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과 배치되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아무리 대단하고 그럴듯하게 보여도 귀신의, 사탄의 인간을 속이기 위한 술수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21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 예수님은 말씀으로 신자를 판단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의 여부를 가지고 예수님은 사람을 판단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은 그 말씀으로 신자에게 역사하십니다. 때로 특별한 수단으로 역사하실 때도 있습니다. 꿈이나 환상이나 기적이나 이적이나 그런 특별한 수단으로 역사하시기도 하지만 결국은 그 모든 것은 말씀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성령의 사역은 철저하게 말씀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예수님은 성령님의 말씀 사역을 통해 한 몸처럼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 라고 하신 그 말씀이 허언이 아니라 분명히 예수님은 다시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시 오심이 우리가 아는 그 육체를 가진 예수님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오신 것입니다. 성령과 성자는 결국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은 거짓이 아닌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 오셨고 또 성령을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성령이 예수님의 말씀, 즉 예수님과 동일한 사역을, 보혜사의 사역을 하시기 때문에 성령의 사역은 곧 성자의 사역이고 성자의 사역은 곧 성령의 사역이다. 성자와 성령은 분리될 수 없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단 사이비나 이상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말합니다. 기적이나 신비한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냐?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지지를 받기 때문에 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느냐? 병자가 병이 낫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느냐? 이런 기적과 신비한 현상이 하나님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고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경험을 했고 내가 직접 체험을 했다. 음성을 들었고 뭘 봤다. 그러면서 나타난 보이는 현상이나 자신의 체험을 성경 위에 두는 것입니다. 성경에 없는 이야기도 하나님이 왜 성경에 없는 일을 하실 수 없느냐? 얼마든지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실 수 있다. 성경에 없는 얘기도 하실 수 있고 성경과 설사 다른 일이라도 하나님이 하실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체험이나 경험을 성경보다 더 우선하는 것입니다. 가톨릭이 대표적으로 바로 그런 단체들입니다. 교회가 성경을 정했다. 언제 몇 년도에 교회가 우리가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책들만 66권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자라고 교회가 정했으니까 교회가 거기다 뭘 더 넣을 수도 있고 또 더 뺄 수도 있지 않느냐. 그래서 외경이나 가경이나 다른 책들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한 수준으로, 심지어는 교황의 말도, 교황이 내린 교서도 성경과 동일하게, 심지어는 성경보다 더 위에 있다. 그렇게까지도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깊게 논할 시간은 아니지만 교회가 성경을 66권을 그 테두리를 정했다고 해서 교회가 빼고 더하고 결정한 것이 아니라 이미 그 이전부터, 교회가 결정하기 그 이전부터 이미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의 공동체 안에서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의 형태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법이나 문서로 정하지 않았지만 이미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정한 것은 교회가 인정한 것이지 교회가 넣고 빼고 해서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니다를 판단한 것이 아닌 것인데 가톨릭에서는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그들은 교회가 성경 위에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성경보다 더 우위에 있는 것은 없습니다. 가장 최종적인 권위를 가진 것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따라서 이 66권의 성경 말씀에 배치되거나 삶으로 이 말씀이 구현되지 않으면, 삶으로 구현되지 않으면 죽은 믿음이고 사탄의 술수에 불과한 것입니다. 어떤 현상이나 어떤 기적이 성경으로 명확하게 맞다 틀리다를 구분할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죽을 병에 걸렸다가 나았는데 그것이 성령의 역사인지 귀신의 역사인지 사실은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기적이, 그 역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즉 성령으로부터 왔는지 사탄으로부터 사람을 속이기 위한 술수에 불과한지는 그 병이 나은 사람의 삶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다면 그 사람의 삶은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부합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사람을 속이기 위한 사탄의 술수라면 그 사람은 말씀을 무시하고 말씀과 다른 또 다른 기적을 찾아다니는 기적 사냥꾼의 삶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서로가 자신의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누가 틀렸다, 누가 맞았다, 그렇게 대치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언뜻 봐서는 누가 하나님의 사람들인지 아니면 인간의 욕심을 성취하기 위해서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지 잘 알 수 없습니다. 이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사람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 그것은 바로 누가 말씀에 부합하게 행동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어느 편이 하나님 편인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상대편이 하나님의 말씀에 배치되고 잘못된 행동과 또 잘못된 짓을 했기 때문에, 건전하지 못한 신앙의 행태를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당신들을 반대한다, 그렇게 주장한다면 말씀에 부합하게 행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목적이 분명 옳다면, 말씀에 부합하다면 그 수단이나 방법도 올바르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장에 눈에 보이는 것으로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없고 성령의 역사와 사탄의 역사를 구분할 수 없다면 조금 더 기다려보면 그들의 삶을 통해서, 그들의 행동을 통해서 누가 성령의 역사를 수행하는 사람들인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단 사이비들을 우리가 보면 또 이상한 정통교회라고 말하지만 이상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보면 그들의 삶이, 그들의 행동이 반사회적이거나 심지어 반인륜적인 그런 모습들이 드러납니다. 그러면 그것은 사탄의 사람들이고 사탄의 역사라고 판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역사. 성령님은 반드시 성자의 사역, 곧 말씀과 연장선상에서 사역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났을 때 섣부르게 판단하고 움직일 것이 아니라 조금 기다려서 그 이후에 행동과 삶을 통해서 말씀에 어떻게 부합되는가를 확인한 연후에 우리가 성령의 역사와 사탄의 역사를 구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론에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는 많은 경우들은 성령님의 사역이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을 이어서 연장선상에서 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면 분별이 되고 논란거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이상한, 특별한, 기이한 것들과 자꾸만 성령의 사역을 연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비주의의 희생물이 되는 것입니다. 점점 더 이상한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특별하고 이상하고 놀라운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할지라도 계속 거기에 매몰되면 사탄의 놀이개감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반드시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라면 말씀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말씀으로 성장해야 되고 말씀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더 충격적이고 더 신비롭고 더 이상한 것만 추구하는 그런 왜곡되고 비뚤어진 거짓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전한 성령론, 바른 성령론을 확립하기 위해서는 성자와 성령의 관계를 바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자와 성령은 분명히 구분됩니다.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은 구분됩니다. 하지만 성자와 성령은 교차하여 일하십니다. 성자가 보혜사시고 성령도 보혜사입니다. 예수님도 성령, 성령도 성자. 이렇게 혼재되어 호칭될 수도 부를 수도 있을 만큼 그렇게 성자와 성령은 한 몸처럼 일하십니다. 분명히 분리되지만, 그러나 구분되지만 완벽하게 분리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자와 성령의 관계를 바로 이해하고, 특별히 성령은 성자의 말씀과 부합되게 일하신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령님의 오심은 그리스도, 성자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 것과 같습니다. 성령님의 사역은 성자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과 중첩되고 연결됩니다. 이 명제를 가지고 성령님의 사역과 사탄의 술수를 잘 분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합니다.